이서를 향한 남자들의 관심은 다소 슬픔으로 바뀌기도 하였습니다. 아이브 이서 멤버 중 막내이자 유일하게 십 대 지위를 지니고 있는 아름답고 예쁜 여자입니다. 이미 이와 비슷한 내용을 쇼츠로 접하신 분들도 있을 것이지만 사실 그거 제가 다른 채널에 만들어 올린 건데 사람들은 제가 한 건지 모르더라고요. 당연히 모르겠지. 로봇 음성으로 만들어 올렸으니까. 이서가 SBS 인기가요 엠씨가 된 이후 남자들을 실망하고 가슴 아파하고 있다고 합니다. 잘생긴 남자아이돌과 이런 사진도 같이 찍고 하니 남자들이 질투하고 슬퍼하고 있는 것입니다. 장원영, 안유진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지만 이서는 남자들 사이에서 은근 인기가 많다고 해당 쇼츠에서 전해드렸습니다. 순수한 나이이고 외모는 당연히 예쁘며 성격도 좋으면 좋았지 딱히 모난 부분이 없어 보이기에 남자들에게 사랑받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서가 인기가요 엠씨로 확정되었고 같이 엠씨를 보게 될 남자아이돌과 이런 사진이 최초 공개되자 당시 크게 실망한 남자들이 남초 커뮤니티에서 나오기도 하였습니다. 이서가 남자아이돌과 친하게 있는 모습 어떻게 보냐? 혹시라도 이서한테 무슨 일 터지면 이번 기회에 난 두 번 다시 걸그룹 안 좋아할 거다 라며 맹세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오늘 한 남초 커뮤니티에서 남자 엠씨가 인터뷰에서 이서 본명을 현서라고 자연스레 말하자 저 남자 아이돌 살짝 땡친 것 같다 이렇게 화를 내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며칠 전 이서가 엠씨로 확정됐다는 소식이 전해졌을 때 제가 직접 목격한 바에 따르면 늘 이서 예쁜 짤이나 글 자주 올리던 몇몇 사람들이 정확히 그때 이후로 자취를 완전히 감춰버리기도 하였습니다. 인기가요 방송 녹화 전 이서는 남자 엠씨를 향해 오빠는 팬덤 이름이 뭐예요? 라고 묻자 난 아직 팬덤 이름이 없어 하하라고 하였는데 남자들 반응이 이서 선 시게 넘네, 이서야 안된다 이런 분위기였습니다. 남자들이 얼마나 이서를 좋아했으면 단지 일 때문에 남자 엠씨 어쩔 수 없이 같이 있는 것 뿐인데도 정말 슬퍼하는 남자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이서가 예쁘고 착하고 매력 넘치는 게 죄는 아니며 딱히 잘못한 것도 없지만 고이라는 나이에 벌써 웬만한 성인보다 돈도 더 벌었고 남자는 물론 여자들에게까지 많은 사랑마저 받고 있는데 결론, 솔직히 같이 있는 남자 엠씨가 잘생긴 건 사실이다. 이슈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